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려면 근호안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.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되고요. 자, 그래서 일 번을 보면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이 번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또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. 자, 그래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 엑스 사, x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, 그래서 이 둘 다 만족하는 거니까 둘 다 만족하는 거니까 x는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어요. 삼 번 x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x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. 등호가 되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이게 분모 자리에 있으니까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x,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누구보단 작다? 이보다는 작아야 되겠네요. 사 번 이 엑스 빼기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사 빼기 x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. 등호되면 안 돼요. 분모 자리에 있으니까 이 엑스 일, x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x를 넘어가니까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둘 다 요거와 요거 둘 다 만족시키려면 x는 일단 이분의 일보다는 커야 되고 사보다는 작아야 되겠습니다.